8장, 19장하고 20장, 21장은 구분이 됩니다. 18장, 19장은 그야말로 수난사고요. 20장, 21장은 부활사입니다. 그런데 이 수난사도 아주 독특하고요. 부활사도 독특합니다. 부활사는 복음서 전체에서 20장, 21장 두 장이나 되기 때문에 가장 길고요. 가장 자세합니다. 그 다음에 수난사도 18장, 19장에서 두 장에 대해서 나와 있는데 공관복음서에 나와 있는 이 수난사하고는 약간 초점이 다른 면으로 맞춰져 있습니다. 뭐냐면 계속해서 끊임없이 얘기하고 있는 것은 바로 누가 왕이냐 하는 문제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에서는요. 그래서 계속 대화의 내용을 보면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갖고선 대제사장도 싸우고 그 다음에 빌라도도 싸우고 신문 과정에서 누가 왕이냐의 문제고 그 다음에 십자가에서도 계속해서 이야기하는 게 누가 왕이냐의 문제로 계속해서 다뤄집니다. 그리고 그 누가 왕이냐 그리고 그 왕은 도대체 누구냐라는 부분인데 바로 진리라고 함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전체의 목적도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일이고요. 그 다음에 그들이 십자가에 못 박은 것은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것을 드러내주고 있는 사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진리를 증거하는데요. 누가 증거하냐면 18장 19절에 19장에서 끊임없이 이야기하는 것은 성경 말씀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것을 참이라고 증거를 해주는 사건으로 이 수난사를 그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면서 물과 피가 흐른 뒤에 35절, 그러니까 요한복음 19장 35절에 보면 이를 본 자가 증언하였으니 그 증언이 참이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십자가에 피와 물이 떨어지는 모습을 보고 그 증언이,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하셨던 그 증언이 참이구나라고 이를 본 자가 증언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진리의 문제로 귀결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진리는 바로 성경 말씀에 의해서 하나님이 직접 증거하시는 거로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요한복음이 공관복음서하고 다르게 되어 있는 부분이 예수님께서 잡히시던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날을 공관복음서보다 하루 일찍 설정을 해놓고 유월절 준비일, 그러니까 어린 양이 잡히는 날짜로 잡고 있습니다. 그 시간으로 잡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공관복음에서는 제자들과의 식사가 유월절 만찬으로 되어 있지만 요한복음에서는 그 하루 전날 유월절 식사를 하기 위해서 양을 잡는 시간에 예수님께서 돌아가심으로써 예수님을 유월절 양으로 묘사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속죄에 대한 의미를 분명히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요한복음에서 공관복음서보다 더 뚜렷하게 강조하고 있는 것이 바로 참 인간, 참 예수 그리스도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인성과 신성을 두 개를 나란히 놓고 강조를 하고 있는데요. 그리스도만을 강조하는 것도 이단입니다. 그리고 나사렛 예수만을 강조하는 것도 이단입니다. 이렇게 인간 예수와 신 예수를 균형 있게 하는 것이 바로 우리 신앙에서 중요한 거고요. 그것이 바로 진리인 것입니다. 그래서 십자가에 보면 예배 십자가 앞에 그 촛불 두 개를 켜놓는 교회들이 많은데요. 그거는 참 인간 예수, 그 다음에 참 그리스도 예수를 나타내는 신성과 인성을 나타내는 표식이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요한복음 그리고 요한복음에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면서 하셨던 말씀, 마지막 말씀이 바로 나와 있는데요. 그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뭐냐면 요한복음 19장 30절에 다 이루었다라는 말씀이 중요한데요. 예수님께서 다 이루신 시점은 십자가 위에라는 겁니다. 부활을 통해서 이루신 게 아니라 십자가 위에서 다 이루셨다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십자가 사건을 놓치고 나서 예수를 이야기할 수 없고요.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십자가를 놓치고 나선 이야기할 수 없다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20장, 21장은 두 장에 걸쳐서 이렇게 끊임없이 부활 사건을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부활 사건이 이것도 보면 제가 설교했었던 동영상을 꼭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수난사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말씀을 나눈 게 있고 20장, 21장에 대해서도 말씀을 나눈 것들이 있는데요. 그걸 보면 자세하게 제가 설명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보면 21장에 보면 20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다음에 마리아에게 나타나는 장면이 나오고요. 그래서 17장에 17절에 보면 나를 붙들지 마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아니하노라 라고 하면서 마리아는 붙들지 말라고 하시는데, 이 6절에 보면 도마에게 나타나셔서는 도마에게서는 나를 만지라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러니까 그 중간에 시간적 텀이 생기는데 그것이 바로 26절에 여드레라는 말로 표현하고 있고요. 그 전에 19절에 보면 안식 후 첫날입니다. 그래서 안식 후 첫날 숨을 22절에 숨을 내쉬면서 새롭게 새 창조를 해서 만물을 새롭게 하시면서 그리고 12제자에도 나타나신 다음에 그 다음 일주일이 또 새로운 창조의 일주일이 지난 다음에 여드레 때 주님께서 예수께서 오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부활하신 이후에 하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신 이후 다시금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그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 여기서 오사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요한계시록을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22장입니다. 22장 20절을 다 같이 한 목소리를 읽겠습니다. 이것들을 증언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다 찾으셨나요? 요한계시록 22장입니다. 22장 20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이것들을 증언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이것도 제가 설교한 게 있으니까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인데요. 그 전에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이것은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십니다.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할 때 이 오리라 하고, 그 다음에 오늘 읽었었던 요한복음 20장 26절에 예수께서 오사라는 이 오사는 같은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에르코마이라는 같은 말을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17절에 마리아한테 이야기한 건 나를 붙들지 말라라고 되어 있지만, 붙들지 말라라는 것이 번역은 이렇게 됐지만 원어의 의미는 못 가게 막지 말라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로 돌아가시는 승기, 요한복음은 철저하게 하나님으로부터 내려오신, 하늘에서 이 땅으로 오신 다음에 하강하신 다음에 다시금 십자가 사건으로 올려지시고 높여지신 다음에 하나님께로 다시금 승기하시는, 돌아가는, 리턴하신 다음에 다시금 오시는 예수님을 그리고 있는 겁니다. 이것은 비록 이 이후에 모든 사람들을, 제자들을 눈앞에서 사라졌지만 그 이후에도 끊임없이 주님께서는 함께 현존하시면서 같이 식사하는 장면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시몬 21장에 시몬 베드로에게 21장 11절에 보시면 백쉬운 세 마리를 그물로 건지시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떡을 가지사 13절에 그들에게 주시고 생선도 가게 하시면서 이거는 마치 오병이어의 기적과 같은 겁니다. 그래서 성만찬 대신에 오병이어의 기적처럼 성만찬을 하시고 그들이 눈이 밝아져서 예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 세 번째로 완전하게 그들에게 나타나셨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잃어버린 제자들에게 사명을 다시금 세워주시는데 베드로에게는 내 양을 먹이라라는 세 번에 걸쳐서 완전하게 가르쳐 주시고 목양의 임무를 맡겨주십니다. 반대로 사랑하는 제자에게는 진리를 증언하는 일을 맡기셔서 그 일을 가지고 이렇게 요한복음을 기록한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 공동체는 예수님의 진리를 전하는 자, 그래서 저희 교회에 들어오시면 예배실 들어오시기 전에 진리가 너희를 자유하게 하리라라는 말씀이 적혀 있습니다. 그것도 요한복음에 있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진리를 증언하는 역할, 그 다음에 잃어버린 양들을 목양하는 역할, 이렇게 나눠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요한복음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부활하셔서 하나님께로 가셨지만, 아버지께로 가셨지만 다시금 우리 가운데 함께 현존하시는 예수님을 부활 사건을 통해서 분명하게 나타나고 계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교회를 통해서 예수님의 현존을 경험하는 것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예배 시간이 중요한 거고, 예배 시간의 가장 핵심이 되는 게 바로 예수님의 말씀을 다시금 기억하고 되새기고 말씀을 해석하고 적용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는 예배가 다른 부분이 사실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생략한 게 아니라 가장 중요한 거에 초점을 맞추다 보니까 말씀 중심으로 가게 됐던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요한복음을 다 마치게 되었습니다. 중간중간 좀 더 궁금하신 것은 요한복음은 저희가 상당히 깊은 수준까지 가 있는 것이기 때문에 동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마라나타는 성경에 둘로 나눠져 있습니다. 바울서신에 한번, 요한계시록에 한번 이렇게 나와 있는데, 저는 여기에 추가해서 요한복음 20장 26절에 이거는 서술 형식으로 이렇게 표현됐던 것이라고 저는 주장하고 있는 쪽입니다. 이것으로 마치기로 하겠습니다. 기도하고, 질문 있나요?
예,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늘 현존해 계시는 주님을 우리가 진리로 믿음으로 그리고 성경 말씀으로 받아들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참 예수, 참 인간, 참 신을 받아들이면서 우리도 예수님의 부활하신 몸으로 십자가에 참여하였을 때 우리도 그렇게 변화되리라는 것을 주님께서 보여주셨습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놓여진 십자가를 피하지 않게 하시고 그것을 잘 감당할 수 있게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